직사 심사에 통과했어. 다음에 나갈 땐 나도 데려가주라. <laughs> 알겠어. 최재현 제어할 테니까 화내지 마. 리더님네 기억을 버린다고? 어디 가려고? <laughs> 지금까지 수도 없이 참아 와서 오버클럭은 익숙한 줄 알았나? 더운 새야, 내 손바닥 위로 떨어지렴. <laughs> 더 해줘! 몸부림 쳐봐! 더 즐겁게 해줘! 오버클럭이 가져다 주는 힘이 뭐가 나쁘다는 거야? 불쌍도 하지, 결국 다 잊어버릴 거면서... 이래 봤죠. 뭐가 다안 맞아? 네가 모 알아... 넌... 두번 다시 그사람 곁에 설수 없어. 너랑 헤어지고, 난 많은 곳을 다녔지만 항상 너를 만났어 한 번은 이름 없는 여행자로 너랑 스쳐 지나갔고 또한 번은 잔성의 이론으로서 전장에서 마주쳤지 만 번을 잊는다 해도 본인이 나를 끊는 난 또다시 너에게 이끌릴 거야 네, 같이 처리해볼까? 너무 약하잖아. 재미없어. 어디로 갔던 거야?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왔어? 봤구나. 운명의 세갈래 길목. <laughs> 그건 그렇고, 너 역시 검은 해안의 리더였단 말이지. <laughs> 돌아온 걸 축하해. 다시 만나서 기뻐. 나도 재밌는 걸 많이 봤어. 십여 년 전에 동굴에서 깨어난 후로 솔라리스를 떠돌아다니다 결국 검은 해안으로 돌아왔거든. 난 수많은 세계에서 수많은 과거를 봤어. 아주 작은 차이라도 서로 다른 길로 나아가게 됐지. 하지만 어느 세계에 있든 넌날 구할 거고, 어느 세계에 있든 우리는 다시 만나게 돼 있어. 어떤 미래든 너와 나의 만남은 역시... 운명이었던 거야. 네, 운명의 씨앗. 유일한 상대. 이번 오버클럭을 제어하는데도 네 도움을 받았네. 다시 이런 일 없도록 할 거야. 너한테 잘 보여야 하니까. 아까 핵심을 격파했으니까 스텔라 매트릭스도 잠깐 동안은 움직이지 못할 거예요. 이제 가도 괜찮을 것 같으니 돌아가죠. 베아트리치한테 좌표를 보내면 이번 임무는 끝난 셈이네요. 그럼 오늘 남은 시간은 나한테 내줄 수 있을까? 뭘 하려구요? 그건 <laughs> 이따 알려줄게.